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백설, 기욤 아폴리네르. 하늘엔 천사와 또 천사가 있다. 어떤 천사는 장교복을 입고, 어떤 천사는 요리사 차림을 하고, 또 다른 천사는 노래를 한다. 하늘빛 제복 입은 장교님, 성탄절 지나 따스한 봄이 오면 당신은 빛나는 태양의 훈장을 달게 되겠지요. 아, 눈이 내린다. 내려라, 눈아. 사랑하는 이가 어찌하여 내 품 안에서 멀어졌는지. 비 내리는 소리를 엿들어 보아라.